안녕하세요. 네, 계속해서 십삼 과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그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는데요. 오늘은 우리 신체 중에서 손과 발을 사용한 관용어 표현 공부하고 르 불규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신체 관용어 중에서 손과 발을 사용한 관용어예요. 자, 이렇게 손 그리고 발이 들어간 관용어 표현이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손 꼽다입니다. 자, 손 꼽다라는 말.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것이 바로 손 꼽다예요. 그래서 이 손 꼽다는 언제 사용하냐 하면 뭔가를 간절히 기다릴 때 사용해요. 그래서 제가 음, 예를 들면 예쁜 옷을 <laughs> 인터넷으로 주문했어요. 그리고 그 옷을 입고 네, 음, 파티에 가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파티가 주말에 파티가 있는데 자, 지금 이제 주문을 하고 어, 언제 오는지 계속 어, 하루 지났어요. 이틀 지났어요. 네, 언제 오지? 이렇게 기다릴 때 어, 손꼽아 기다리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 또 다른 예를 들면, 자, 우리 여름에 휴가가 있지요. 네, 그럴 때, 아, 지금 휴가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휴가를, 아, 하루, 이틀, 어, 이제 며칠 남았지? 이렇게 하면서 기다리는 모습. 네, 정말 정말 너무너무 <laughs> 간절하게 기다리는 모습을, 네, 손꼽아 기다리다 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손발이 맞다입니다. 자, 지금 그림 보시면, 네, 그 축구하는 모습이고, 한 사람이 그 공을 패스하고 다른 사람이 골, 슛, 골을 <laughs> 하는 모습이죠. 자, 이럴 때 우리가 말을 하지 않아도 내가 이렇게 딱 보고, 아, 지금 무엇을 해야겠구나, 무엇이 필요하구나 라고 이렇게 하는 거. 이때 어떤 사람과 내가 그것이 잘 맞을 때, 그때 손발이 잘 맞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그 친구와 저는 손발이 잘 맞아요 라고 했을 때, 뭐 제가 못하는 것을 그 친구가 잘하고 그 친구가 좀 못하는 것을 제가 잘해서 같이 일을 하면 굉장히 좋은, 어, 결과를 얻을 때, 네, 이럴 때도 손발이 잘 맞다고 사용을 합니다. 자, 손발이 잘 맞아요. 음.
자, 그 다음에 손을 빌리다예요. 자, 우리가 빌리다는 알죠. 그래서 연필을 빌려요. 네, 휴대폰 좀 빌려주세요. 네, 이렇게 하는데, 자, 손을 빌려주세요. <laughs> 는 무슨 뜻일까요? 자, 손을 빌리다는 말, 어떤 일을 할 때 우리가 손으로 하죠. 네, 그럴 때, 어, 이제 도움이 필요할 때 우리가 이 표현을 사용해요. 그래서 어, 도와주세요 라고 말할 때, 어, 손 좀 빌려주세요. 손 좀 빌릴 수 있을까요? 네, 손 좀 빌려주세요. 어, 제가 빌려드릴게요. <laughs> 제 손을 빌려드릴게요. <laughs> 네, 이렇게. 자, 도와준다는, 도와달라고 이야기할 때, 어, 손 좀 빌려주세요. 손을 빌려주세요 라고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손을 잡다입니다. 네, 손을 잡다죠. 네, 그래서 손 잡고 가요. 네, 이렇게 하는데, 자, 이 관용어로 쓰일 때 손을 잡다라는 말은 무엇일까요? 자, 이 손을 잡다라는 것은 어떤 일을, 음, 같이 할 때 손을 잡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 어떤 회사와 어떤 회사가 엠오유 같은 것을 할 때, 아, 그 두 회사가 손을 잡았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같이 무언가를 할 때, 어, 손 잡다, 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손이 모자라다. 자, 지금 그림 보시면 그 각 사람마다 일하는 그 포지션, 네, 역할이 다 있는데, 어, 중간에 사람이 없어요. 자, 이때, 아, 손이 모자라요. 그러니까 사람이 없어요. 그 일을 할 사람이 없어요 라고 할 때 손이 모자라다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아까 손을 빌리다 라는 표현이 있었죠. 그래서 이럴 때, 아, 지금 이 일을 하는데 손이 모자라요. 손 좀 빌려주세요. 네, 이렇게 같이 사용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정말 손이 모자라는 <laughs> 것은 우리 손은 두 개밖에 없는데 손이 모자라요 해서 <laughs> 뭐가 더 필요한 건 아니고 어떤 일할 사람이, 어, 없을 때 손이 모자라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또 뭐 회사에서도 어떤 일을 해야 하는데 이제 사람이 많이 없을 때, 아, 지금 그 일을 하기에는 손이 모자라요. 뭐 다른 팀에서 한, 같이 손을 잡고 해야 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자, 손, 어, 이라는 것은 어떤 일과 관련이 있다는, 네, 거 조금, 어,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손과 관련된 이렇게 관용어 표현은요, 좀 일하는 거 하고 좀 관련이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손이 크다입니다. 손이 커요. 손이 이렇게 <laughs> 커요? 자, 손이 크다라는 말은요, 어, 어떤 음식을 할 때 두 사람이 밥을 먹을 건데 뭐 김밥을 열 줄을 만든다거나, <laughs> 네, 이렇게 이제 음식을 너무 많이 하는 사람. 죠. 네, 그런 사람에게 우리가 어우, 손이 크네요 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저도 예전에 좀 손이 컸어요. 사실은 조금 하고 싶은데 얼만큼 해야 될지 잘 몰라서 하다 보면 좀 많이 음식을 많이 하게 됐거든요. 네, 그래서 저 손이 큰 편입니다. 그래서 저 뭐 이렇게 얘기해요. 저희 엄마가 손이 좀 크세요. 네, 그래서 엄마가 음식하면 좀 많이 하는, 네, <laughs> 그런, 어, 타입일 때, 네, 그런 모습일 때, 그래서, 어, 손이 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한국의 엄마들은 좀 손이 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드라마에서도 네, 이런 모습을 좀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자, 손이 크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손이 크신가요? <laughs> 자, 여기까지 우리가 손과 관련된 관용어 표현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 손꼽다는 좀 기다린다는 의미였지만 손발이 맞다, 손을 빌리다, 손을 잡다, 손이 모자라다는 어떤 일을 하는 것과 관련이 있었고요. 사실 손이 크다도 음식을 하는 거니까 일과 관련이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뭔가 일을 하는 것과 관련이 있는 네, 표현으로 이제 손을 많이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발이에요. 자, 여러분, 제 발은 어떤 일을 하죠? 네, 걸어가서 어디에 움직이는 일을 하죠. 네, 그래서 요것과 조금, 어, 네, 이것을 생각하고, 네, 보면 조금 더 이해를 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발 벗고 나서다입니다. 발 벗고 나서다. 자, 지금 어, 보세요. 이제 그림에 여자와 남자가 있는데 이사를 해요. 네, 이사를 하는데 사실 여자가 이사를 하는 거고요. 이제 남자가 도와주는 입장인데 굉장히 열심히 도와주고 <laughs> 있습니다. 네, 짐을 다, 여자는 이제 화분만 들고 남자가 네, 짐을 다 들고 있죠. 자, 이럴 때 이제 발 벗고 나서다라는 말을 사용하는데, 자, 무엇이냐면, 자, 지금 내 일은 아니에요. 내 일은 아닌데, 뭐 내가 아는 사람 누군가의 일인데 그것을 도와주는 모습이에요. 근데 그 도와주는 모습이 그냥 조금 도와주는 것이 아니고 정말 내 일처럼, 그것이 내 일인 것처럼 도와줄 때 우리가 발 벗고 나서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음, 그래서 자, 이 그림 같은 경우, 아, 그 여자가 이사하는데 남자가 발 벗고 나서서 도와줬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요, 발등에 불이 떨어지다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제 발의 그 등 여기입니다. 네, 이것이 발이면 발등이 여기인데 발등에 불이 딱 떨어졌어요. 그럼 여러분 어때? 아, 뜨거워, 뜨거워 하면서 막 이렇게 움직이겠죠. 네, 자, 이런 모습이에요. 뭔가 지금 급한 일이 있어서 막 움직이는 모습. 네, 이게 발등에 불이 떨어지다인데, 자, 어, 여러분 혹시 그림에 보일지 모르겠어요. 그 달력에 뭐 시험, 시험 이렇게 적혀 있어요. 자, 어, 우리가 시험이 언제인지는 알고 있는데 뭐 한 달 전에, 두 달 전에 막 공부하는 사람도 <laughs> 있지요. 네, 그런데 보통 우리가 어때요? 네, 시험 전, 뭐 하루 전, 이틀 전, 이때 막 어떻게 이제 시험이에요. 그래서 막 공부를 하죠. <laughs> 네, 이렇게 어떤 급한 일이 바로 앞에 있어요. 이럴 때, 아, 발등에 불 떨어졌어요. 빨리 해야 해요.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뭔가 급한 일이 생겨서 어떤 일이 지금 금방, 어, 곧 일어날 거여서 내가 지금 그것을 위해서 빨리 일을 해야 하는 모습. 그때, 아, 지금 발등에 불 떨어졌어요. 네, 빨리 움직여야 해요. 네, 빨리 공부해야 해요. 네, 빨리 가야 돼요. 막 이럴 때 사용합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지다. 그러니까 급한 일이 생겼을 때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발을 끊다 하고 손을 떼다 라는 표현이 있어요. 자, 이것은요, 끊다, 떼다 라는 말. 자, 끊어요. 그 다음에 떼요. 네, 이제 더 이상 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디에 가는 것을 하지 않을 때는요, 발을 끊다라고 말하고요. 어떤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은 손을 떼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우리 그 사진에서 보시면 지금 아이가 어, 담배를 보고 아, 네, 이렇게 말하죠. 저 담배에서 손 뗐어요. 이제 담배를 만지지 않아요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다 이제 담배를 끊었어요. 저. 네. 자, 발을 끊다라는 말을, 말은 어디 가는 것을 하지 않는 거. 어, 저, 어, 어디 갈까요? 클럽? <laughs> 예를 들면, 아, 저 클럽에 발을 끊었어요 라고 하면 이제 클럽에 가지 않아요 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가끔 이제, 어, 이렇게 말해요. 농담으로. 네, 아, 저 공부해서 손 뗐어요. <laughs> 이제 공부 안 할 거예요. <laughs> 네, 이런 말도 네, 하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발이 넓다예요. 발이 크다가 아니고 발이 넓어요. 네, 넓어요. 자, 무슨 뜻이냐면요. 이제 그림 보시면 지금 그 남자가 어, 구, 어, 군인인가요? 뭐 요리사, 뭐 간호사, 뭐 어떤 다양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을 좀 많이 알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럴 때 이제 발이 넓다라고 합니다. 발이 넓다는 아는 사람이 정말 많은 사람이에요. 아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그 아는 사람이 그냥 다 똑같은 일을 하는 사람은 아니고요. 자, 여러 다양한 직업을 가진 사람을 많이 알 때 우리가 발이 넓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어떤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아, 내 문제, 네, 이거 문제가 있는데 뭐 변호사가 필요해요. 그럴 때, 어, 제 친구 변호사예요. 하고 소개시켜주고, 또, 아, 저 우리 엄마가 아프신데 병원에 가야 해요. 어떡하죠? 했을 때, 아, 제 친구가 의사예요. 하고 의사를 소개시켜주고, 뭐 이런 친구가 있죠, 가끔. 근데 무슨 이야기를 했는데 다 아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네, 이럴 때, 오, 발이 참 넓어요. 라고 말합니다. 네, 발이 넓은 사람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여기까지 신체 관용어 살펴보았어요. 자, 어떠세요? 이제 뜻을 알고 보니까 뭔가 그림이, 네, 생각이 되시나요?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자, 이렇게 해서 손과 발을 사용한 관용어 살펴보았어요. 어렵지 않고 그 뜻을 알면 여러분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평상시에도 어, 한번 한국어로 이 표현들 생각해 보시면서 아, 이때 맞아, 한국어로 이렇게 이야기하지? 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르 불규칙이에요. 불규칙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지금까지 다 공부를 했어요. 네, 그런데 그냥 르라는 거 어떻게 바뀌는지 여러분이 그 알고는 있지만 다시 한번 네, 여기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그 단어에 르로 끝날 때, 그래서 다를 빼고, 다를 빼고 르로 끝날 때, 동사나 형용사에서 르로 끝날 때 이 르가 어떻게 바뀌죠? 네, 그 리을, 네, 우리 리을, 자음 리을이 두 개로 바뀌죠. 그래서 하나는 앞에 받침으로 가고 하나는 어, first consonant, 네, 첫 번째 자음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last vowel, 네, 그 마지막 어, 모음을 확인하고 아요, 어요 아니면 다른 네, 그 표현들로 바꿔서 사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그 지금 예를 보시면 다르다가 있어요. 자, 다르다, 르, 다를 빼고 르가 을, 을로, 르, 르로 바뀌었죠. 리을, 리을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하나는 앞에 받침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달 이렇게 되죠. 그러면 다의 아 모음이니까 우리가 informal ending으로 바꿀 때 아 모음이니까 아요가 와요. 그 아요의 아에 우리가 그 리을 그 자음을 붙여서 달라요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이 규칙이에요. 자, 이것이 규칙인데 아마 여러분들은 이미 이런 단어들을 많이 말하고 사용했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어, 다르다, 달라요를 더 많이 기억하고 있어요. 그렇죠. 달라요. 네, 그래서 항상 어, 물론 여러분들이 다르다를 사용하는 일이 어, 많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기본형, 베이스 폼, 네, 기본형은 조금 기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문법은 항상 기본형에서 바뀌니까 네, 아, 이러한 모습으로 바뀐다는 거, 이것을 기억하는 게 아니고 그 <laughs> 베이스 폼 다르다가 달라요로 바뀌어진다는 거, 네, 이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그 르가 들어가는 음, 동사와 형용사들을 네, 모아 보았어요. 그래서 모르다, 부르다, 서두르다, 고르다, 누르다, 빠르다, 자르다가 있습니다. 이때 뒤에 이제 아요, 어요 어떤 모습이 오는지에 따라서 몰라요, 불러요, 네, 이렇게 바뀌죠. 자, 네, 이것을 보고, 자, 우리가 지금은 그 아요, 어요 폼, 네, 으로 봤지만, 뭐 물론 아서, 어서 폼으로 바꿀 수도 있죠. 달라요, 달라서, 네, 이렇게 되고요. 과거형으로 달랐어요. 네, 이렇게도 되고요. 자, 아까 그 어떤 그 문법이 사용되느냐에 따라서 네, 그 아, 아와 어는 달라질 수 있지만 우리가 그 불규칙에 튀는 그 모습은 네, 이렇게 된다는 거, 네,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 르, 르 불규칙은 어려운 것은 없을 거예요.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었고, 네, 그것을 다시 한번 왜 이렇게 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대화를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그 들으면서 눈은 한번 읽어보세요. 자, 대화 들어볼게요.
이번 방학에 뭐 할 거야? 나는 제주도에 가려고 하는데.
제주도? 정말 부럽다. 누구랑 같이 가?
여기에서는 혼자 가는데 한국 여행사에서 일하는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가 나를 안내해 주기로 했어. 그 친구가 제주도에 살고 있거든.
제주도에도 친구가 있어? 너 정말 발이 넓구나.
발이 넓다니? 그건 무슨 뜻이야? 난 발 안 큰데?
발이 넓다는 말 몰라? 한국에서 자주 쓰는 말인데, 그건 발이 크다는 뜻이 아니고 아는 사람이 많을 때 발이 넓다라고 해.
아, 그렇구나. 정말 한국어 공부는 끝이 없는 것 같아.
네, 잘 들어보셨어요? 자, 우리가 오늘 공부했던 발이 넓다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투이 씨가 음, 방학에 이제 제주도에 가려고 한다고 해요. 그랬더니 이제 민수 씨가 어, 부럽다. 뭐 그래서 또 투이 씨가 여행사에서 일하는 친구가 제주도에 살고 있고 그 친구가 어, 그 친구를 만나서 뭐 여행을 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민수 씨가 발이 넓구나 <laughs> 라고 말했더니 오, 나 발 안 큰데 <laughs> 그랬죠. 자, 발이 크다는 뜻이 아니고 발이 넓다는 아는 사람이 많다라는 뜻이라는 거. 네. 자, 여기서도 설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투이 씨가 한국어 공부는 끝이 없는 것 같아 <laughs> 라고 하네요. 네. 사실 한국어뿐만이 아니고 모든 언어 공부가 끝이 어, 없죠. <laughs> 네. 네, 한국 사람인 저도 한국어 공부가 <laughs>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대화, 어, 어려운 내용은 없으시죠? 네, 재미있게 들으셨어요? 자, 이번에는 다시 들을게요. 다시 들으시면서 여러분 함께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듣겠습니다.
이번 방학에 뭐 할 거야? 나는 제주도에 가려고 하는데.
제주도? 정말 부럽다. 누구랑 같이 가?
여기에서는 혼자 가는데 한국 여행사에서 일하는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가 나를 안내해 주기로 했어. 그 친구가 제주도에 살고 있거든.
제주도에도 친구가 있어? 너 정말 발이 넓구나.
발이 넓다니? 그건 무슨 뜻이야? 난 발 안 큰데?
발이 넓다는 말 몰라? 한국에서 자주 쓰는 말인데, 그건 발이 크다는 뜻이 아니고 아는 사람이 많을 때 발이 넓다라고 해.
아, 그렇구나. 정말 한국어 공부는 끝이 없는 것 같아.
네, 잘 들어보시고 또 잘 읽어보셨지요? 네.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관용어 표현을 통해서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대화를 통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자, 손과 발을 사용한 관용어 표현 다시 한번 보시면서 자, 언제 사용할 수 있을지 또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여러분이 한 번쯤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르 불규칙에 대해서도 오늘 공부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손, 발이 아닌 다른 신체 어휘가 들어간 관용어 표현 같이 공부해 볼 건데요. 네, 재미있으니까 또 기대해 주세요. <laughs> 네. 그리고 또 비슷하다는 뜻의 문법, 우리가 그 비유 표현이라고 말했던 우리 처음에 어휘 늘리기에서 공부했던 천사 같아요. 네, 이런 표현. 이제 비유 표현을 사용하는 문법 같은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재밌게 공부하셨나요? <laughs> 네. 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또 다음 시간에 어, 재미있는 관용어 표현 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